이천십구 학년도 수능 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역은 T와 T스타에 의해서 에이비오식 혈액형에 같이 연관되어 있다라고 하고 에이비오식 혈액형과 그 다음에 그 존재 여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먼저 가의 형질 발현 여부부터 살펴보면 부모 세대에 없는 자손이 딱 태어났어요. 얘는 무조건 열성이라는 거죠. 그래서 T와 T스타 중에서 T스타, T스타를 갖는 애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자녀 일 같은 경우는 동형접합이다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자, 얘는 T와 T를 가지면서 부모 세대가 모두 이형 접합임을 설명을 해주는 거죠. T, T스타, T, T스타 이렇게요. 그 다음 우리는 여기 위에서 가 같은 경우는 아, 발현이 되는구나, 열성으로 발현, 그리고 얘는 T스타로 발현이 되는구나, 이렇게 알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자녀 삼 같은 경우는 자녀 삼 얘는 발현이 되지 않는 애죠. 그런데 발현이 되지 않는 부모랑 같이 만나서 다른 남자랑 같이 만나서 발현이 되는 아이를 만들었다. 얘는 열성형이기 때문에 이형 접합, 이형 접합인 것을 알 수 있고 얘가 열성형 T스타, T스타인 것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얘는 이형 접합 T, T스타를 될 수 있고 얘가 이제 자손한테서 T스타를 준 것. 얘도 마찬가지로 T, T스타가 될 것이며 자손한테 T스타를 준 것이죠. 자, 그 다음 이제 에이비오씨 혈액형으로 얘기를 할 건데요. 자, A형이 되려고 합니다. 부모는 O, O를 가지고 있어요. O, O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A형이 되려면요, T 스타에, 스타에 O를 가졌고 A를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여기에서 A가 자손 삼에 연결되어 있다. T 스타에 연결되어 있다. 자, 그러면 얘가 A나 혹은 에이비형인데요. 이제 자손들이 이렇게 모두 다 다양하게 나올 수 있을 확률을 가지려면 이 니은이 에이비형이 돼야 되고 얘가 비오형이 돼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이 연관이 되었을 때 얘네들이 다양하게 튀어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여기에는 B가 연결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는 O가 연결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A 스타 A를 T 스타랑 같이 연관해서 삼한테 줬으니까 얘가 A가 될 거고 얘가 B가 되겠죠. 그래서 이제 각각의 T를 이제 자손 일한테 줬으니까 B, B가 될 거고요. 자손은 자손 이 같은 경우는 스타 스타이기 때문에 에이 O형이 되어서 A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얘는 에이비형, T를 왔으니까 B형 이렇게 되겠죠. 자, 요걸 가지고 문제로 갑니다. 일 번부터 니은은 했어요. A형이 아니라 에이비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. 자, 자, 아버지와 자녀 일의 에이비오식 혈액형, 아빠는요 비오형이고 자녀 일은요 비비형이에요. 그러니까 다르다, 맞는 말이 되겠죠. 그 다음에 A의 동생이 태어날 겁니다. 요놈의 동생이 태어날 거래요. 그랬을 때 혈액형이 A형이면서 그 다음에 발현되지 않았다. 발현되지 않으려면요 우성이어야 돼요. large T로 나와야 되겠죠. 자, 이러려면 조건을 한번 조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녀 삼 같은 경우는 T와 T 스타를 가지고 있으면서 여기에 B와 A가 연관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배우자 같은 경우는 T와 T 스타를 가지고 있으면서, 아이고, T와 T 스타죠.
자, T와 T star를 가지고 있으면서 O, O형이랍니다. 그러면 A형이 되려면 어떤 조합으로 만들어줘야 되냐면 요렇게 만나거나 요렇게 만나줘야 되는데 그때 동시에 나타나야 되는 게 발현되지 않을 large T의 확률이다 그랬으니까 T star T star의 조합은 안 되고 요 조합만 가능하네요. 전체 네 개의 조합 중에서 한 개의 조합이기 때문에 사분의 일로 맞는 말이 되겠네요. 자, 일 번 틀렸고요. 기역 틀렸고요. 니은과 디귿이 정답이기 때문에 우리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